네. 이번 시간에는 퀴니버즈 시트를 분리하는 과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퀴니버즈는 많이 들어오는 제품이기도 하고요. 보통 분리하기 전에 이제 차양을 이제 분리하게 돼요. 차양 같은 경우는 여기 중심축이 되는 부분을 엄지손가락으로 살짝 빼주시면 쉽게 분리가 됩니다. 보통 유모차 같은 경우는 이 차양 부분이 빠지는 경우가 있고 빠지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제품 이제 빠지지 않는 퀴니버즈 같은 경우는 이 상태에서 이제 세제를 묻히고 물하고 섞은 다음에 이렇게 문질러 주시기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이 안전바를 이제 분리하게 되는데, 안전바는 여기 버튼이 하나 있어요. 아래쪽에 버튼 눌러서 빼주시면 됩니다. 자, 퀴니버즈를 이제 분리하실 때는 먼저 뒤쪽으로 먼저 가셔야 돼요. 뒤쪽에 보면은 여기 시트 쪽에 보면 여기 이제 이렇게 고정되는 시트가 이제 고정되는 부분이 있어요. 엉덩이 부분에 요거를 이제 풀어 주시면 되시고, 그냥 앞쪽에는 이제 좀 연식에 따라 좀 차이가 있는데 요 제품은 여기 찍찍이로 해서 앞에 부분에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요. 찍찍이를 떼서 이렇게 해주시면 되세요. 자, 이제 앞쪽으로 갔으면 이 앞쪽 같은 경우는 이제 어깨 패드가 있습니다. 어깨 패드 있는데 어깨 패드는 뒤쪽에 보시면 여기 수납 단추로 되어 있어요. 이 수납 단추를 살짝 풀어주시고 당기시고요. 이쪽도 이렇게 되시고, 여기 보시면 연식에 따라 좀 방법은 다른데 이거는 이제 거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이 제품은요. 이 제품은 거는 걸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빼주시고 벨트는 앞으로 당기셔서 빼주시면 되세요. 자, 여기 버클 부분도 당기셔서 빼주시면 되시고요. 자, 퀴니버즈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시트를 고정하는 형태가 보통 이제 와이어 형태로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이제 뒤쪽 부분을 당기면서 보통 작업을 하게 되거든요. 살짝 양옆으로 당기시고 당기시고 이쪽도 당기시고요. 하다 보면 밑에 부분이 좀 찍찍이가 있어요. 이 찍찍이 부분을 떨어지시면서 벨트를 하나씩 빼주세요. 네, 이 상태에서 한 번에 많이 빼지 마시고 양쪽으로 조금씩 조금씩 빼주시고, 요것은 세 군데가 되어 있거든요. 윗부분, 측면, 양쪽 측면 되어 있는데 어느 정도 올라온 다음에는 윗부분을 살짝 빼주시면 되십니다. 자, 네, 이렇게 되면 이제 시트가 분리가 되고, 퀴니버즈 같은 경우는 이 아래쪽 같은 경우는 분리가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쪽 같은 경우는 이제 물에다가 중성세제를 푼 후에 충분하게 이게 묻히신 다음에 이제 브러쉬나 아니면 이제 샤워 타월로 해서 문지르시면서 세척을 해주시고, 물로 충분히 해주셔야지만 이 헹굼이 되니까 그렇게 해서 세탁을 진행하시면 되세요. 네, 여기까지 퀴니버즈 시트 분리하는 모습을 이제 보도록 하였습니다. 네, 보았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